Just one minute.
도대체 대한민국 어디를 어떻게 지나가야 길거리 캐스팅이 되어 아이돌로 데뷔할 수 있는지 다들 한 번씩 생각해 본 적 있을 거야. 그래서 여덟 가지 방법을 정리해봤어. 이 중 하나만 따라해도 우리 모두 스엠 연습생은 따놓은 당상이니까 잠깐만 집중해봐. 첫 번째로 학교에서 잘생긴 얼굴로 배드민턴을 치면 돼. 아, 배드민턴을 잘 못 친다고? 괜찮아. 일곱 가지 방법이 남았거든. 두 번째, 친척 집에 놀러가기 위해 예쁜 얼굴로 지하철 타기. 세 번째, 초등학교 교문에서 예쁜 얼굴로 하교하기. 네 번째, 와이지 연습생 신분으로 와이지 콘서트장 예쁜 얼굴로 즐기기. 아, 티켓팅에 실패했다고? 괜찮아. 몇 가지 더 남았거든. 다섯 번째, 길거리에서 떡볶이 먹으면서 잘생긴 얼굴로 걸어가기. 요즘 코로나라 길에서 뭐 못 먹는다고? 괜찮아. 아직 세 가지 남았어. 여섯 번째, 봉사활동 동아리 경연대회 잘생긴 얼굴로 나가기. 일곱 번째, 백화점에서 엄마랑 예쁜 얼굴로 쇼핑하기. 여덟 번째, 벌칙으로 청소하고 잘생긴 얼굴로 늦게 하교하기. 생각보다 어렵지 않지? 오디션 가서 애국